오늘 요한복음 3장 1절로 15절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거듭남에 대하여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3장에 니고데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가 한밤중에 예수께 찾아왔다고 되어 있어요. 여기에 니고데모는 왜 예수를 찾아왔을까요? 그리고 무엇을 묻기 위해서 왔을까요? 대낮에 주님을 뵙고자 하지 않고 한밤중에 은밀히 찾아왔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죠. 그가 예수에 대해서 많은 호기심을 갖고 있었지만 주위의 시선과 체면을 무시할 만큼 대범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깨달음이란 어떠한 경지에 있었을까요? 진심으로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하여 목숨을 걸고 나온 것도 아니면 그는 어떻게 주께로 나오게 되었으며 주님은 그에게 왜 거듭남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까? 우리는 니고데모가 한밤중에 예수께 나와 한 말에 대하여 자세히 살펴봄으로 그것에 대한 추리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2절 하반절에 보면 랍비여, 우리가 당신을 하나님께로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이 말씀 중에 니고데모가 예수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여실히 드러나고 있지 않아요? 그것은 주님은 그래서 그를 보고 네가 나를 하나님께로 온 선생으로 인정해 주니 기특하다라고 칭찬했을까요? 아니에요. 주님은 책망하듯이 그에게 하신 말씀이 바로 3절에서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갈 수 없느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말은 곧 네가 거듭나지 아니한다면 지금 알고 있는 예수에 대한 지식, 예수님을 하나님께로 온 선생으로 인정하고 깨닫는 것이 아무 쓸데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2절 중반에 보면 당신은 하나님께로 온 선생님이 분명한데 그 이유가 무엇이었다는 것입니까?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온 선생으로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볼 때 확실한 것은 여기에 니고데모의 그 신앙이 그 호기심과 이런 것이 바로 이 표적과 이적에 기반을 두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은 그것이 너를 거듭나게 하지 못하며 그런 체험과 이적으로는 내가 죄인임을 시인하지 못함으로 그러한 믿음으로는 예수가 내 죄를 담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실 구세주이심을 믿고 고백하지는 못하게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거듭나지 않게 된다면 안 된다고 얘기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어떻게 거듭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절과 6절에 보면은 사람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없다 고 얘기하시면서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라고 얘기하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일은 사람이 알 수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니고데모에게 책망하듯이 10절 하반절에 보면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라고 얘기하십니다. 여기에 선생이라는 말을 볼 때 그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수준이 아니라 선포하고 가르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께서 또다시 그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진실로 진실로 네게 말하는데 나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는데도 이 증언을 너희들이 받아들이지를 않는구나 하시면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 그래야 너희의 죄를 담당하신 예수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살아나신 그 예수를 바라보지 않으면 너희는 살 수 없고 영생을 얻을 수 없는 자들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주님은 거듭남에 대해 설명하시다가 갑자기 광야에 놋뱀 사건을 언급했을까요?
거듭남과 놋뱀 사건은 무슨 연관이 있을까요? 소위 구원파에서는 구원과 거듭남을 분리하여 구원받은 자도 거듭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의 이 말씀을 볼 때 십자가의 구속이 구원이요, 그 구원이 곧 거듭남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구원과 거듭남은 십자가로 영단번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보혈이 나를 덮지 않으면 사탄의 놓은 덫에서 아무도 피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만이 피할 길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그 피할 길을 주신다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로 예수 믿게 하신 그 순간부터 성령 안에 성령에 의해서 거듭난 것이 아닌가요? 라고 누가 질문하겠죠? 물론 그렇습니다. 하지만 니고데모처럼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으로만 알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 또한 복받고 병 고치고 문제 해결의 주님으로만 섬긴다면 저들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거듭남의 믿음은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예수가 우리의 십자가의 대속주이시며 영생을 주시는 분으로 믿어야 믿어지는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믿음 속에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주님이 성전을 이루어 있을 때만이 하나님이 내 안에서 나를 주장하시고 이끄시며 당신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거듭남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령에 의해 이러한 믿음을 가진 자가 바로 물과 성령으로 난 자가 아닐까요? 부끄러운 제 얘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주님을 만났을 때는 저도 잘 몰랐습니다. 하지만 은혜를 받으러 다니다 보니 신유 집회가 열리는 곳에 가면 능력이 있어야만이 내가 잘 믿는 것 같은 그런 능력을 그래서 나도 받아야 되겠다라는 부러움과 호기심이 있었습니다. 그런 능력자가 되기 위해서 저 또한 열심히 금식과 철야를 하면서 기회가 주어진다면 은사, 은혜가 있는 곳이면 물어물어 찾아다녔죠.
그 결과 저는 말씀의 깊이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많은 예언 은사와 신유 또 그리고 환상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말씀의 깊이가 확신을 가진 그 말씀이 없었기에 은사를 사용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나 자신이 아프고 그랬을 때 그곳에 만지면서 안수하고 기도는 했습니다. 간절히. 그런 결과 제 손이 깔딱 손이 돼서 말을 안 듣는 것이었는데 하나님이 치료해 주셨습니다. 일례로 제 친구는 그 깔딱 손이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가서 수술받고 한참 동안 고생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를 어여삐 보사 치료해 주심으로 괜찮게 됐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은사 집회에 많이 다니면서 느낀 것이 말씀의 깊이가 없는데 은사를 잘못 사용함으로 한 생명이 말씀보다 은사에만 치우치게 되면서 그 영혼이 멍들게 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말씀을 보고 깨닫기보다는 은사자의 예언 기도와 체험의 간증, 이런 말을 듣는 것이 쉬우니까요. 그러므로 이러한 체험들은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아야 하는 죄인의 모습보다는 더 많은 능력을 받아 저들과 같이 쓰임을 받아야겠다는 의욕만 앞서게 되므로 결국은 그의 믿음은 능력만을 추구하게 되므로 주님의 의에 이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사를 잘못 맛본 자들이 오늘날에도 말씀보다 그곳에 더 많이 치중하여 그러한 곳에만 찾아다니다 보니 사이비 종교인 예수 이름만 파는 그런 곳에 치우쳐서 예수님을 못 만나고 허상만을 쫓아다니다가 재산을 탕진하고 가족과 헤어지는 사태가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마지막 심판 때 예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겠습니까? 마태복음 7장 21절로 23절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야 들어간다고 하시면서 내 이름으로 귀신도 쫓고 권능을 행했다 하더라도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하시면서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얘기하신다고 했습니다. 주님은 왜 모르신다고 했을까요? 그들의 능력에는 내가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들을 외면하신 것입니다. 저 또한 능력을 체험하다 보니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내가 남에게 증명되는 것에만 관심을 갖게 되게 되므로 집착하게 되어 결국은 내가 드러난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일부 기도원의 은사 집회를 가보면 능력, 병고침, 예언 이란 것 사람들의 영혼을 많이 갉아먹는 것을 보고 체험했기에 하나님은 저를 더 이상 신비주의에 빠지지 않게 하셨던 것입니다. 아멘. 세월이 흐른 지금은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은 이제는 말씀으로 능력으로 오시어 그 전에 알던 주님이 아닌 내 삶의 가치관을 송두리째 바꿔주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지금은 그래서 깨달았지요. 하나님의 불같은 은혜가 아니었다면 지금도 아마 은사 받는 그곳에 더 비중을 두었을 거예요. 그러나 요한복음 3장 8절에 보면 바람이 임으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불어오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성령으로 난 사람 또한 하나님의 일방적인 역사 안에서 무조건적인 사랑의 힘에 이끌려 나는 아무것도 모르지만 불같은 성령의 바람에 실린 채로 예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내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고 아무 예고도 없이 내게 찾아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만이 아시는 것이기에 바람이 임으로 부는 것처럼 어떤 자격의 구원이 아닌, 즉 내가 노력해서 얻은 구원이 아니고 어느 날 갑자기 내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십자가의 능력임이 믿어지는 것이고 바로 은혜이고 이것이 거듭남의 증거인 것입니다. 8절 하반절에 보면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그러하다고 라는 말씀을 볼 때 진정한 거듭남의 증거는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이 믿어지는 것이고 내가 죽을 죄인임이 시인되는 것입니다. 난 아무것도 하는 것이 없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의 죄를 담당했다는 사실이 믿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요 거듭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유의 은사나 이적 그것은 영생의 생명이 아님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왜냐? 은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십자가의 은혜의 구원이기 때문에 이것이 내게 더 크게 다가온 것입니다. 그 전에 알던 은사와 능력은 내게 무익한 자이기보다는 나를 괜찮은 자로 유지하기 위하여 계속 그 길로 달려가게 만들었지만 그 길은 결국 이방 신들과 같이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식의 열심과 헌신으로 충성봉사하는 신앙인으로 만들어 줄 수는 있지만 그 길은 결국 십자가의 은혜가 넘치는 믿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은사는 내 노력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듭남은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부어지는 은혜의 역사인 것입니다. 이적과 기사를 보고 예수께 나온 니고데모는 이적의 체험으로 거듭났습니까? 주님의 답변은 네가 거듭나야 한다 라는 말을 볼 때 그는 거듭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은혜의 믿음은 나는 먼지만도 못한 존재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의 모습에 많이 드러날 뿐 어디를 보나 나는 할 수 있어가 아니고 나는 무익한 종에 불과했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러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 앞에 나는 고개를 들 수 없는 죄인의 모습이요 죽은 자임을 깨닫는 것이 십자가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런 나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고집세고 강한 나를 꺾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심으로 당신의 사랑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지금 신유의 은사를 달라고 기도하기보다 지금은 신유의 은사를 달라고 기도하기보다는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운 능력이 말씀이 내 입가에서 떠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드린답니다. 그 말씀에 많이 능력이요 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나와 같으리라 믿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아멘.
Lost in your eyes, under your spell. Oh, it's like we've always known it. Even though it's new, I can already tell. Oh, that this feeling is taking over. Can we take